아,
오늘은 엄마랑 아빠가 영월에 왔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가족은 아침을 어떻게 먹을까?
음.
맛이 있나요?
너무 맛있어. 행복해.
아, 너무 맛있다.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놔두면 돼.
여기다가 위에다가.
그래서 그냥 땅을, 아, 예. 하, 동영상이야.
응, 동영상이야.
아, 정말 빨간 고추가 잘 열렸다.
어머, 이 고추 좀 봐. 어우.
이, 이런 땅 한 백 평만 있으면 좋겠다.
아니, 이 백평은 너무 힘들고, 어우, 고추 봐. 어우.
오이를 서리하는 아빠의 모습.
우와.
하나가 크게 열렸네. 다 따는데 나는 <laughs> 다 따는 게 아니래.
오, 신기하네.
약 안 친 거겠지. 응?
땡겨 먹을래?
<laughs> 얼굴 저기 로션이 안, 안 발라졌어.
음,
아우,
음.
로션 냄새 나나 보다. 다시 씻어, 엄마.
미끌미끌해서.
좀 써. 반갑더래요. <laughs> 반갑더래요.
반갑더래요. <laughs>
아, 저, 저거 타는 거구나.
응.
그러니까 나 세 명이서 뭔가 자기가 열심히 이렇게 <laughs> 노를 젓는 건 줄 알았어. 뭐 맨날 기력이 없어서 그래.
저 바람 불으니 시원하죠?
시원해. 그렇게 엄마 따시진 않아.
발쇼. 엄지척.
엄지척.
발쇼. 엄지척.
아, 어, 어, 다 문다. 여기 보고, 엄마 여기 보고, 하트. <laughs> 안 맞는 것 같아.
오후에 저 높은데 저 까만 동굴 있죠? 해가 비치는 쪽이 오후가 되니 어느 쪽이 서쪽인지 알지? 요쪽에 해가
맛있지 옥수수.
음, 그냥 속을 조금씩.
달진 않겠는데. 맛있어.
훨씬 멋있다. 아빠 여기 앞에 서봐. 나 보고 인사해줘.
엄마는 안 오시나요? 계속 밑에 쪽은 계속 흙이 쌓여가지고 저렇게 많아졌어.
그게 되게 한반도스럽다. 한반도 또 남해 뭐 어쩌고저쩌고 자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렇다 하면서.
<laughs> 우리 집 어, 돼지하고 나왔잖아.
안녕.
안녕.
여기가 어디죠?
영월
한반도 지형.
한반도 지형.
진짜 한반도 같아, 같나요?
네.
네, 한반도 같아요.
좋나요?
예뻐요.
네.
다시 오고 싶으신가요?
네.
나는 뭐 다시 산책 삼아 올 수도 있어.
아버지는요?
네.
<laughs> 실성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laughs>
이 한반도 지형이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돌리네 나왔다. 돌리네. 내가 노래 돌리네 노래 부를 거야.
응.
나지? 언제?
응, 손, 손 잡고 걸어봐. 그냥 악수하는 거잖아, 그거는. <laughs> 부축하는 거잖아.
손잡고 걸으라 그랬지?
<laughs> 이게 뭐야. 다정한, 다정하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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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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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었나 봐.
빨아먹어. 하고.
다행이다. 내가 여기 닦아갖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고현순 씨, 지금 고추 훔쳐오신 거예요? <laughs>
고추 엄청 싱싱합니다. 주인 아저씨가 따먹어도 된대요.
아빠는 행복해 보인다.
근데 행복했는데 뒷모습을 보여주면 어떡해.
짠, 영월 이틀차 좋으신가요?
즐겁습니다.
무슨 커피인지 설명해줘.
아, これは、これは濃いですけど、下のものが、これは何、何かわからないです。
아니, 음료. はい。ああ、わからないですか？
あ、それで、この中で水に見てるですが、그리고そしてこの上でコカ・コーラ似てるのも、
あ、これが、な、み、そして、上で、コカ・コーラじゃないです。コカ・コーラじゃないです。コカ・コーラじゃないです。
じゃあ、これは、これはプルテギ。
はい。谢谢。풀떼기와韓国ですけど、日本語、あ、はいはい。
あ、日本語もプルテギです。
이 길을 걸어가야 한답니다. 가야 할까요?
아빠는
어머니, 갈 준비 되셨나요?
준비는 됐는데 좀 공포스럽다.
아빠가 그냥 찾아.
찾아오고 있어?
우리 다시 가자, 여기 오면.
여기 오면? 어, 어디로 가?
우리 저쪽으로 거기 가야지.
저쪽. 아, 그래? 아이. 엄마, 우리 봤어? 아, 그래. 인사해줘.
안녕. 더운데 고생이 많다.
잠보.
발롱,
하쿠나마타타. 예, 감사합니다.
스리용.
우리는 고씨동굴로 가려고 합니다. 안녕. 엄마, 엄마가 있던 거실. 고현순 씨! <laughs> 여기 고현순 씨 거실인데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빠 여기 한 번만 봐봐. 오. 아야!
네.
아, 우리가 또 속았네, 또 속았어.
또 속았어요.
또 속았어요.
굴은 안 온다고 했는데.
아유, 이 바보들.
그래, 여기 바람 엄청 불었었어. 응.
응.
이게 살이
극기훈련해.
음, 그래. 공부 열심히 하고, 응? 남은 방학 잘 보내고.